안녕하세요. 오늘은 피시하는 사람이랑 유행 따라가는 애들이랑 만나서 학교 구경도 할 겸 뭐 할 거예요.
안녕하세요.
자, 신기한 거 보여드릴게요.
할겸으로 왔어요. 할겸으로 왔습니다. 그냥 친구 집에서.
짜잔. 물 좀 먹을게요.
야이.
아, 꿀맛이다.
아씨, 나도 좀 먹을게.
같이 찍고 있기 때문에 제 휴대폰이 충전기가 나갔어요. 그냥 나갔어.
아, 충전 좀 해놓지.
자, 일단 갈게요. 저희가 아까 전에 저기에서 들어왔거든요. 조금 오래됐어요.
그니까 오래가 됐거든. 그러니까 지금 학교에서 놀라고 나려고 했는데 나가자 이제.
잠깐만, 민성아, 이거 뭐니?
예? 왜? 이게 뭐지?
민성아, 잠깐만, 우리 같이 가야 되는데. 아, 그러면 저희가 영상을 찍고 엄마 부모님한테 전화를 좀 드릴게요.
야, 잠깐만, 야. 네, 맞아요. 아, 예, 지금 전화할게. 지금 말 좀 끌게요. 아, 됐어요. 지금 엄마가 한 20분 뒤에 온다 해서 한 그때 올 거거든요. 한 지금 몇 시가 몇 시?
아니, 근데 민성아, 우리 갇혔잖아.
응. 그거 어떻게 살려주냐?
어? 잠깐만, 일단은요, 2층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야, 너 쇼츠로 올린 거지?
아니, 나 영상.
나 쇼츠. 3분만 찍자.
싫은데?
왜?
아, 쇼츠 안 인기 안 끌어. 야, 이런 거는, 그니까, 이런 거는 쇼츠로 올리면 더 재미없어.
오케이. 응.
동영상을 올려야지 조회수가 없지. 조용히 해.
야, 선생님!
야, 이거 아니지.
심지어 우리 선생님. 잠깐만, 제가 찾아올게요. 야, 재민아. 아니야. 선생님 교장실로 들어갔거든요. 빨리, 빨리 가자. 2층, 3층 볼게요. 2층은 뭐 별거 없이 과학실, 교무실, 보건실밖에 없어요.
교무실도 있고요. 교무실도 있고요.
3층. 저희가 3학년이니까 저기.
저기 영양. 여기가 영양.
조회수 대박나게 해주세요. 제발 좀요.
제발.
이게 제가 한 거거든요? 야, 좀 보여줘.
왜?
이게 제가 한 거예요. 예쁘죠?
아니요.
왜요?
여긴 4학년,
다음. 5학년 위가 6학년이에요.
5학년이고요, 여기가.
선생님 아까 전에 진짜 무서웠어요.
그니까. 여기가 영어실이고요.
자, 여기가 영어실.
여기는 변태들이 보는 화장실이고요.
그렇다고?
그렇다고 해요.
어?
그렇다고 합니다. 예.
제가 신기한 거 보여드릴게요.
왜요? 아, 또 그거 변태 같은 짓.
네, 이거 재밌어.
아니, 뭐가 재밌어.
여기 듣다 보면 죽는 거예요.
어, 죽어. 아, 근데 영상 좀 찍으려고 좀 내려보고.
잠깐만요.
아니야, 시끄러워서 안 돼. 시끄러워서 안 돼, 내려와. 아, 왜 진짜 뛰어드냐. 아니에요, 진짜.
일단은
여기도 변태들이 모여 화장실이고요.
뭐? 6학년 1반이에요, 6학년.
여기가 6학년 1반이고, 우리 6학년 2반이 있었는데 사라졌네요.
4층이 볼 게 좀 많아요.
여긴 늘본교실 3이고요. 늘본교실 2고요.
영어랑 수학도 같이 해요.
다음, 여기 늘본교실 2고요. 여기는 미술실
우와, 나 무서워. 무서워, 여기 보니까.
가실이네요. 왜요?
여기 보니까 딱 잡혀.
야, 와! 우리 책을 놔두고 갔는데, 돌봄교실
어디에?
땄는데요?
언니가 뽑아와서 가져왔어요.
어디에?
돌봄교실.
그래서 가져갔어?
네, 보건실 앞에.
근데 왜 집에 안 가고 여기 왔는데?
구경이요.
뭘 구경하는데?
형, 심심해서 들어가지고 있어, 이제
지금 6시가 다 돼가는데 어서 집에 가야지.
네.
세상에 깨꼬락하고
가자, 빨리 가.
일단
결말을 보여줘야지.
영상 끝에서
자, 이제 영상 끝이고요. 아니, 하지 마! 영상 끝이고요. 이제 엄마가 문 열어줬으니까 이제 집에 가서 영상 올리죠. 안녕.